이런 건 꼭 해줘야 트렌드에 따라간다고 해줄 수 있다. 어, 그니까요.
요즘 양말에 포인트 주는 게 유행인 것 같아요.
주황머리하고 백금발하고 고래고래 쏴쏴한 팔박자 갈까요?
<gasps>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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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빠빠빠빠빠빠. 안녕하세요, 지들맘대로 동표입니다. 유! 자, 오늘은 그대가 바라는 미래 이화 이화여자. 어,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야 우리? 그대가 바라는 미래 이화 이화여자대학교에 왔습니다. 유! 자, 오늘은 오오티디. 오늘 주제는 오오티디입니다. 어떤 룩을 입고 다니시는지, 그리고 또 요즘 패션 유행템은 뭔지, 그리고 또 이화여대만의 좀 유행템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맘대로 지들 맘대로! 유! 자, 이제 가게를 섭외하러 나서보겠습니다. 처음으로 굿즈티가 나왔어요. 저희가 좀 시원하게 지들 맘대로 티셔츠를 입어봤는데 어떤 가게를 또 섭외를 해볼지. 여기 꽃가게가 있네요. 꽃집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제 또 스승의 날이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짠짠짜잔 짜잔짜잔. 제가 왜 오늘은 화분을 들고 왔을까요? 사장님한테 가가지고 이제 지들 마켓을 좀 하고 싶은데 해주실 수 있냐 하니까 사장님이 어 괜찮다 해서 어떤 꽃을 하면 좋을까 했는데 어, 다육이도 하는 게 어떻겠냐, 어, 너무 좋은데요? 좀 신선한데요? 해가지고 다육이를 이렇게 하게 됐어요. 예쁜 말만 많이 해줄게. 사랑해, 예쁘다, 멋있다, 귀여워, 넌 최고야. <laughs> 다음 가게를 섭외해볼까요? Let's go! 아니 감독님, 아니 무슨 여기 이렇게 외진 곳으로 저를 데리고 가... 이 정도면 저 납치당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여긴 뭐야? 헉! 저 정원 속에 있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짧게 인터뷰 가능할까요?
예, 예, 예,
네. 이화여대에서 지들마켓이라고 플리마켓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혹시 함께 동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어, 동참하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화여대랑 연세대에서 좀 많이 알려졌습니다.
오! 음. 네. 어... 근데 사장님이 되게 파리를 좋아하시나 봐요?
특히 예. 프랑스 구운 과자다 보니까 예, 까눌레, 마들렌, 그리고 휘낭시에.
아, 네.
특히 저희가 까눌레가 저희 시그니처라 봉주르?
프랑스어도 조금 하시나요?
예, 그, 그 정도.
아, <laughs> 마라란, 마라란, 뚠뚠.
예.
한가로운 오후에 이렇게 휘낭시에를 먹는 게 저의 데일리랄까요? 음, 몽즈?
먹었으니까 그러면 이제 결제를 해볼까요?
어, 네.
짜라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다음에 또 방문해 주세요.
네.
<laughs>
제가 대학교를 다녀본 결과 모든 학생분들이 아아를 너무 좋아하고 카페를 섭외를 해볼까 합니다. 카페문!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짧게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네, 짧게 하시죠.
네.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온 이유가 따로 있어요. 지들 마켓이라고 이제 플리마켓을 이화여대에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좀 대학생분들 그리고 엠지분들 그리고 Gen Z 분들의 좀 소비 트렌드 습관을 조금 착한 소비로 이끌고자 하는 취지로 혹시 그 지들 마켓에 동참해 주실 수 있을지 여쭤보려고.
네. 네네네네. 네. 네네. 네네. 네, 동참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정말요? 어머, 이렇게 쉽게 그냥 바로 네, 네.
<laughs> 뭐, 네, 좋은 일 하시니까, 네, 같이 할 수 있죠.
<laughs> 네. 맞아요.
네네.
어, 너무 감사해요, 사장님.
음, 네.
그럼 혹시 여기 시그니처 메뉴가 있나요?
뭐 커피도 직접 로스팅하지만 요 캘리그래피 라떼라고 거예요.
네. 오, 킹받네.
네.
캘리그라피 요청드릴 것 같아요.
저는 청춘, 비 내리는 밤, 뭐 이런 거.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혹시 사장님 저희 만약에 지들마켓을 하면은 어떤 메뉴로 좀 이렇게 다 함께 동참해 주실 건가요?
네. 뭐 커피나 뭐 아이스티나 뭐 이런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오!
네.
그러면 저희 아이스티랑 아메리카노 이렇게 반반으로 혹시 가능할까요?
네네네. 그렇게 준비해 드릴게요.
헉, 너무 감사합니다. 캘리그라피 라떼 한 잔 먹을까요? 아, 맞다. 내가 커피를 못 먹지.
뭐 딸기 라떼 위에다가 글씨만 올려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오! 오, 그렇게 해주세요.
네. <laughs> 됐, 네.
<laughs> 결제는 케이비페이로 하겠습니다. 어, 바로, 어.
네, 됐습니다.
되지도 않았는데 되는데요?
<laughs>
<laughs> 이렇게 이걸로.
궁서체라서 조금, 네, 이렇게 됐습니다.
오! 진짜 예쁜데요? 그럼 저는 행복도 가져가겠습니다.
찾아오셨으니까.
함께.
알겠습니다.
행복하세요.
네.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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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짜잔. 오늘도 이렇게 임무를 완료했습니다. 클리어! 이렇게 행복과 <laughs> 청춘을 얻어갑니다, 여기서. 자, 이제 저희가 여대는 두 번째잖아요. 이제 서울여대에 이어서 이제 이화여대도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인터뷰를 응해주시고 또 이렇게 또 재밌게 또 활기를 불어주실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가봅시다. Let's go! 인터뷰 괜찮으세요? 어, 좋아요. 우리 여기 그늘에서 합시다.
이삼 학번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조소과 재학 중인 박나연이라고 합니다.
오.
이삼 학번 조소과 재학 중인 김다인이라고 합니다.
오, 조석과면은 어떤 걸 하죠? 약간
조각해요.
네.
땡땡땡 탁탁 해가지고 약간 이런 거 만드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죠? 어, 너무 멋있다요.
이런.
오오티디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눌 건데 새내기 때 신경을 많이 쓴 게 있어요?
새내기 때는 머리카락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네네.
막 주황머리하고 백금발하고.
어, 왜요? <gasps> 이제껏 학생 때 못했던 모든 것들을.
그쵸? 다 해봤지, 다. 그리고 옷도 막 학점 입고 더워도 막 초록색 이화여대 적힌 거 입고.
네. 아, 뭔지 알지? 약간 나 이, 이대생?
네. 응. 어.
이런 느낌으로.
<laughs> 네.
그리고 또 엠티 때 또 신경 쓰는 오오티디가 있어요?
편하게 입었던 것 같아요.
아, 왜냐면 이게 어.
음. 죽어야 되니까.
<laughs> 그러면 지금 새내기 때랑 지금이랑 좀 달라진 게 있어요?
<laughs>
아니면 아직까지도 그래도?
착장은 좀 덜 입는 것 같고.
음, 그치.
네.
약간 옷 입을 때 좀 신경 쓰는 거 있어요?
액세서리?
그러니까 지금 이 귀걸이가 한 네 개 짜라락 있어요. 어? 나 이거 사고 싶었잖아. 너무 귀여워 이거.
살라고 했는데 어, 저 주면 안 돼요?
진짜요?
그럼 장난 아니에요. 장난이에요, 저. 예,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그 베이프 인형 주셔야죠. 아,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 고마워요. 인터뷰 하실래요?
어, 저는 이화여대 초등교육과 이십사 학번 정서윤이라고 합니다.
오! 오!
안녕하세요.
이십사 학번이면 공오 년생인가요?
<laughs> 네, 스무 살입니다.
띠가 올해 대박 날 띠네.
닭띠요.
혹시 오늘은 어떤 오오티디인가요?
네, 초등교육과니까 약간 교생 룩으로 입고 왔거든요.
어머! 아!
약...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과한 것보다 이렇게 싹 꾸며가지고 뭔가 깔끔한데 꾸민 느낌, 이런 느낌.
음, 맞아요. 깔끔하게 아주 그냥. 음, 음.
학교 다닐 때 오오티디 같은 거 신경 쓰세요? 새내기 룩 이런 게 또 있잖아요.
사실 한 이틀 정도 신경을 썼는데, 네.
이 너무 빨리 그, 그게 시들어진 거 아니야?
<laughs> 오늘도 제일 신경을 쓴 편이라서.
임기응변이 뛰어나다.
네.
닭띠 잘 되겠다 올해.
잘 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자, 혹시 다음 인터뷰가 어, 조금 오실래요? 반가워요. 어, 너무 반가워요. 인터뷰 할 사람 이렇게 손을 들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댄싱을 쳐가지고 미끼를 확 물어버렸죠. 자, 자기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대 식품영양학과 이삼 학번 송혜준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이삼 학번이요. 공사 년생. Wow, it's my baby.
네. 예. <laughs> 저 아이에스티피요.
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너무 손, 손발이 막 이렇게 딱 떨려가지고.
아이에스티피라고? 거짓말 치지 마. 그럼 뭐 하나만 부탁해도 돼요?
나 당연하죠.
자, 동작을 저한테 한번 배워보세요.
네.
빰, 빰, V, V, 찍, 찌 해서 Z.
V, 찍, 찌, 아, 어, Z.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볼게요. 시, 투, 쓰리, 포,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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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One, two, three, four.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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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너무 좋았다.
<laughs>
자, 이렇게 저희 챌린지로 녹여가지고 잘 쇼츠로 뽑아 먹으면 <laughs> 잠깐만, 저희가 오오티디 얘기 중이라서 오늘의 오오티디가 어떻게 되세요?
네, 좋아요. 네. 아, 진짜. 아, 제가 오늘 또 친구들이랑 글램핑을 가거든요. 푸른 여름에 아주 잘 어울리는 청량 셔츠와 이렇게 카고로 포인트를 준 하얀색 바지 입어봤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보통 마이크를 주면 계속 여기 대고 있는데 하도 움직였어가지고 내 마이크를 줘야 들릴 것 같아.
어, 맞다. 어, 청량한 여름을 나타내. <laughs> 아, 네.
옷에 관심이 좀 있어요? 없군요.
네, 맞아요.
<laughs> 옷보다는 밥.
<laughs> 아, 오빠랑 밥 진짜.
어, 그러면 케이비 국민 트래블러 체크카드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완전 대박인데요?
<laughs> 혜택을 말하지도 않았는데 뭐가 대박이야?
<laughs>
카페, 빵집, 철도,
카페, 빵집, 철, 오, 철도, 어, 고속시외버스.
고속 시외버스, 그리고 푸딩코 선정 맛집까지. 이 모든 게 다 할인이 들어가요.
<gasps> 어머, 역시 케이비 국민카드. 아, 정말 대박이다.
고마워요. 이 카드를 꼭 쓰시면서 좀 일상생활을 알차게 사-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안녕. 혹시 인터뷰 하실 분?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약간 그건데 제발 저요. 저 아니면 안 돼요. 자기소개를 쭈르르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국제사무학과 하세빈이라고 합니다.
오, 혹시 어, 고향이 어디예요?
저 부산 옆에 김해.
어쩐지. 나 김해 롯데워터파크 진짜 많이 갔어.
어, 진짜요?
오, 거기 너무 재밌.
어, 아세요?
오, 네, 하세요. 자기소개 하세요.
공과 대학 다니고 있는 김규리라고 합니다.
저는 식품영양학과 이사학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어중문학과 이사학번 김연수입니다.
오, 你好.
你好.
오늘의 주제가 오오티디거든요. 약간 오늘의 오오티디를 조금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면
어, 일단 끝나고 알바를 가야 돼서.
약간 작업복.
네, 작업복이죠.
어, 그런 느낌의 <laughs> 작업복 같은 느낌.
어제 술을 마시고 <laughs> 예, 숙취 머리도 못 가지.
아, 오늘 약간 숙취룩이구나. 집힌 대로 입고 나오는 거야. 그 맛이 있죠.
어제 미팅이었어가지고
잠깐만.
청바지에 크롭 니트 다 반팔에다가 가죽 라이더 입었죠.
네. 어. 아, 봄봄봄하게 입었군요.
거기다 반머리하고 고데기하고
아! 어땠어요? 그래서 뭐 결과가 좀.
그냥 재밌게 술 게임하고 인스타 공유하고 고래고래 쏴쏴 하는 원래 아 그래.
나 진짜 모르겠다.
<laughs> 고래를 가면서 하나씩 추가하는 건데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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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쏴 고래 고래 쏴쏴 하면서
네.
이제 팔 박자까지 가요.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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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까지 가야 돼요.
나 근데 게임 다 한 것 같은데 지금?
저, 저, 나 이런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았는데.
이겼어. 엠브이피야. 근데 저 그건 잘해요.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게임.
아.
해볼까요? 자, 시작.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게임.
방향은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laughs> 네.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딸, 메론 원샷!
One shot, 아, two shot, 아, 쓰리 샷, 아, 풀스 원샷.
이렇게 되는 거죠. 야, 이러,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 다 죽이는 거지.
네, <laughs> 전 안 마시고.
<laughs> 어, 멋있다. 이 요즘 애들 무서워. 사진 찍고 끝낼까요?
어, 진짜요?
좋아요. 여러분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자, 예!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지들마켓을 오픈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카드 케이스, 이거 지들 맘대로 굿즈인데 폐플라스틱으로 좀 환경을 생각해서 만들어 본 카드 케이스고, 저희가 원래 꽃을 준비하려고 하다가 자취하시는 분들이나 기숙사 생활 하시는 분들이 좀 놓으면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다육이를 준비를 했고, 연세대랑 이화여대에서 조금 핫하다고 하는 마들렌이랑 휘낭시에랑 까눌레를 준비했어요. 대학생의 필수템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티, 이렇게 결제는 케이비페이 앱을 까셔가지고 결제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은 가볼까요? Let's go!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저는 패션 디자인과 다니고 있는 이삼학번 최정인입니다.
오!
저도 패션 디자인과 다니고 있는 이삼학번 김민선입니다.
어! 자, 이화여대 패션 디자인학과 학생들이 보는 저의 오늘의 오오티디 어떤가요? 좀 냉정하게 평가해주세요. 어.
그 신발이 너무 귀엽고 되게 약간 사월 같아요.
그쵸?
봄.
제가 또 봄의 소년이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혹시 요즘 유행하는 템 있어요? 이런 건 꼭 해줘야 트렌드에 따라간다고 해줄 수 있다 이런 거. 어.
요즘 양말에 포인트 주는 게 유행인 것 같아요.
그니까요. 그리고 신꾸도 많이 하던데? 신발 꾸미기?
요즘 그 언니가 신은 이 신발 있잖아요.
네. 우와!
이 신발에 신고 많이 해가지고 양말도 되게 요즘은 그냥 단색 양말 많이 안 신고요.
네. 어.
레이스나 리본 달린 것도 많이 신고.
어, 유행템 하나 발견했네요. 자, 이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안녕. 됐습니다. 고마워요. 아, 다 여기 받았군요. 안녕. 오엑스 퀴즈! <laughs> 오엑스 퀴즈 가볼까요? 네! 자, 손 위로 하나 둘 셋 하면 O랑 X를 그어주시면 돼요. 끝까지 살아남으신 분께는 소정의 상품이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케이비 국민카드 쓰세요 혹시? 네! 케이비페이도 쓰세요? 네! 좋아요. 그러면 그 질문으로 가볼게요. 자, 케이비페이의 다른 브랜드 카드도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다. 오, X. 하나, 둘, 셋. 아, 맞아요. O예요. 두 번째, 케이비 국민카드의 여행 특화 카드인 트래블러스 체크카드는 해외여행 혜택뿐만 아니라 국내 여행 혜택도 받을 수 있다. 하나, 둘, 셋. 음, 맞아요. O예요. <laughs> 이번 문제는 어려울 수 있어요. 케이비 국민 트래블러스 체크카드는 전월 실적 없이 해외 에이티엠 이용 수수료, 해외 가맹점 이용 수수료 면제를 받을 수 있다. 딱 결정해주세요. 오, X! 맞아요! O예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 문제! 아, 이거는 숫자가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케이비페이 외화머니에서 통화 충전과 환전 시 환율 우대 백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 자, O인 사람, X인 사람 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X가 지금 하나, 둘, 셋! O입니다! <laughs> 세 명 탈락! <laughs> 고마워요. 짠! 오늘도 출석 완! 자, 오늘 이렇게 지들맘대로 시즌 투 이화여자대학교 편을 끝마쳤습니다. 유! 아, 아, 여기 학생들이 확실히 텐션이 남달라가지고 아주 촬영이 수월했어요. 너무 고마워요. 자, 오늘 이렇게 이화여자대학교에서 패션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확실히 또 엠지라서 그런지 확실히 트렌드에 조금 민감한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면 다음 주에는 어느 대학교에서 또 여러분들을 찾아갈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누구 마음대로.
예! 끝! 케이비페이 외화머니 하나로 다 된 사건. 이 사건이 과연 뭘까? 뭔 줄 알아? 케이비페이 외화머니로 손쉽게 환전해서 해외에서 간편하게 사용하는 사건이다! 요새 해외여행 자주 가시잖아요. 해외여행을 앞두고 있다면 스탑 스탑! 잠깐만! 케이비페이 앱으로 외화머니 충전하고 떠나볼까요? 케이비페이 외화머니 충전하기를 위해서는 우선 케이비페이 앱이 다운받아져 있어야겠죠? 요즘 케이비페이 이용 안 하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안 그래요? 케이비페이 앱에 들어가면 자산 탭, 카드 탭, 결제 탭을 확인할 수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또 집중 집중! 자산 탭과 카드 탭 내 무료 환전을 클릭하거나 결제 탭 내 외화머니 카드 하단 버튼 또는 트래블러스 카드 하단 버튼을 클릭하면 따란! 충전할 수 있는 화면이 뜨는데요. 이 화면에서 통화 선택을 하고 금액을 입력하면 손쉽게 케이비페이 외화머니 충전이 가능하다고요. 케이비페이 외화머니 사용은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건데? 궁금하시죠? 우선 케이비페이에서 발급받은 케이비국민 트래블러스 체크카드를 등록해 주시고요. 등록된 카드로 해외에서 결제를 하거나 에이티엠을 통해서 인출을 하면 케이비페이 외화머니에 차감이 돼요. 간편 결제부터 외화머니 충전, 결제까지 케이비페이 하나로 정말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바로 케이비페이를 다운받으러 가셔야겠죠? 케이비페이 관련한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유!